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큰 격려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행복 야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옛적 한양에서 남쪽으로 사흘을 가야 닿는 어느 고을에 작은 관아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 첫눈이 내리던 날 새벽이었습니다. 문서고를 드나들던 아전 하나가 차가운 마루 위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지요. 사또는 서둘러 관아 앞마당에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오래전부터 병을 앓고 있었소. 어젯밤 갑자기 쓰러진 것이니 여러분은 놀라지 마시오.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입을 다문 채 고개만 숙인 사람들도 있었지요. 그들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 그 아전이 사또 서재에서 늦게까지 불려나왔던 일을, 마당을 가로질러 나오는 그의 얼굴이 창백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가 품에 무언가를 단단히 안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첫눈은 그렇게 고을 전체를 하얗게 덮어버렸습니다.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아전이 죽었다는 소문은 관아가 아닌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과부 윤 씨가 사는 집이었지요. 윤 씨는 삼 년 전 남편을 잃은 뒤에도 고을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시댁도 친정도 없는 몸이었지만 남편이 남긴 작은 집을 지키며 조용히 살아왔지요. 그 집은 관아와 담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 씨는 단 한 번도 그쪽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과부가 혼자 사는 집치고는 참 조용하지 않소? 그렇지. 그런데 관아 쪽은 왜 그리 피하는 걸까? 윤 씨는 그저 대문 안에서 바느질을 하거나 작은 텃밭을 가꾸거나 이따금 장에 나가 필요한 물건만 사올 뿐이었습니다. 말이 적고 눈길이 차가운 여인. 사람들은 윤 씨를 그렇게 기억했습니다. 첫눈이 내린 그날 밤 폭설이 시작되었습니다. 고을 대부분의 집은 일찌감치 불을 껐습니다. 겨울밤은 길고 기름은 귀했으니까요. 하지만 윤 씨의 집만은 달랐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가 밤새도록 꺼지지 않았지요. 이웃집 노파가 담 너머로 그 불빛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저 집은 겨울밤이 유난히 길어. 아들이 물었습니다. 왜 저리 늦게까지 불을 켜두는 걸까요? 노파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쎄다. 혹시 누군가를 기다리는 건 아닐까? 그러나 그 말을 믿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과부가 누구를 기다리겠습니까? 눈은 계속 내렸고 윤 씨 집의 등불은 새벽녘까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내장 눈 속에서 들려온 문 두드림. 폭설이 거세지던 그날 밤 삼경이 지날 무렵이었습니다.
윤 씨는 등잔 앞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늘 끝이 천을 뚫고 나가는 소리만이 고요한 밤을 채우고 있었지요. 그때였습니다. 똑, 똑, 똑. 대문이 천천히 세 번 두드려졌습니다. 윤 씨의 손이 멈췄습니다. 이 시각에 이 눈보라 속에서 누가 찾아온다는 말입니까? 윤 씨는 조심스럽게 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누구십니까? 밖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룻밤만 눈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머슴 차림의 사내 목소리였습니다. 떨리는 음성, 지친 숨소리. 윤 씨는 문고리에 손을 얹었다가 멈췄습니다. 과부의 집에 밤중에 남정네를 들인다는 것은 소문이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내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 상자 아직도 장독대 뒤에 두셨습니까? 윤 씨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상자를 아는 사람은 세상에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죽은 남편과 윤 씨 자신뿐이었지요. 아니, 이제 세 번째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윤 씨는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문 밖에서는 여전히 눈이 쏟아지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사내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요. 윤 씨는 천천히 문고리를 풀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눈을 잔뜩 맞은 사내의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었습니다. 윤 씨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낯선 듯하면서도 낯설지 않은 얼굴이었습니다. 들어오시오. 윤 씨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문은 열렸고 사내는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윤 씨는 사내를 불 앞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리고는 묻지 않았습니다. 이름도 어디서 왔는지도. 다만 한 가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내는 처음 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그가 알고 있는 비밀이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눈이 내렸고 방 안의 불빛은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불빛 아래서 사내의 얼굴이 제대로 드러났습니다. 윤 씨는 그를 보는 순간 알아보았습니다. 사 년 전 남편 곁에 잠시 머물렀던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관아에서 문서를 정리하는 일을 맡고 있었고 이 사내가 잠깐 거들었던 적이 있었지요. 말수가 적고 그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고을에서 사라졌습니다. 남편은 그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윤 씨도 묻지 않았지요. 그리고 그 이듬해 남편이 죽었습니다. 윤 씨는 사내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얼굴은 수척해졌고 옷차림은 남루했지만 눈빛만큼은 그때와 같았습니다. 당신을 기억합니다. 윤 씨가 말했습니다. 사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마님을 기억합니다. 둘 사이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수많은 말들이 담겨 있었지요. 사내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마님께서는 아시겠지만 저는 지난 삼 년간 이 마을에서 바보 머슴으로 살아왔습니다. 윤 씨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짐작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멍청한 머슴이라 불렀습니다. 말이 느리고 눈을 잘 마주치지 않으며 시키는 일만 묵묵히 하는 사람이라고 했지요. 하지만 불 앞에 앉은 사내는 달랐습니다. 관아의 서식은 삼 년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또는 여전히 밤늦게까지 서재에 계시고 문서고 열쇠는 아전둘만 가지고 있지요. 사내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또의 성정도 잘합니다. 의심이 많고 자신의 잘못을 덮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하는 분입니다. 윤 씨는 사내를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를 알고 관아의 일을 꿰뚫고 있으며 무엇보다 남편이 남긴 비밀을 아는 사람. 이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윤 씨는 사내를 보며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삼 년 전 겨울 남편이 관아에 불려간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눈이 내렸습니다. 남편은 아침에 나가면서 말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을지도 모르. 하지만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녁 무렵 포졸들이 찾아와 전했습니다. 남편이 관아 뒤편 계단에서 미끄러져 머리를 다쳤다고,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다고 말입니다. 윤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조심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계단에서 그렇게 쉽게 넘어질 리 없었지요. 그날 밤 사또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은전 몇 냥을 놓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오. 부인은 상을 잘 치르시오. 사또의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윤 씨는 그 은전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요. 그날 이후 윤 씨는 관아 쪽을 다시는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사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아전이 죽기 전날 밤 저를 찾아왔습니다. 윤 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아전이 말하기를 사또가 숨긴 문서를 일부 손에 넣었다고 했습니다. 거기에는 지난 칠 년간 관아에서 사라진 사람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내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갔습니다. 그 중에 마님 남편의 이름도 있었습니다.
윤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전은 그 문서를 상부에 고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전날 밤 사또에게 불려갔고 그 다음 날 새벽 죽은 채 발견되었지요. 사내는 품 안에서 작은 종이 조각을 꺼냈습니다. 아전이 제게 이것을 맡겼습니다. 만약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것을 가지고 윤 씨 댁을 찾아가라고 했습니다. 종이에는 희미한 글씨와 도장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윤 씨는 그것을 보며 알았습니다. 남편이 죽기 전 마지막으로 손댄 문서의 일부라는 것을 말입니다. 윤 씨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천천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잠시 후 윤 씨는 소박한 밥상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보리밥 한 그릇, 된장찌개, 김치 몇 점이 전부였지만 정갈하게 차려져 있었지요. 드시오. 윤 씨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사내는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젓가락을 들기 전 잠시 두 손을 모았습니다. 마치 고마움을 전하듯 혹은 무언가를 기억하듯 말입니다. 윤 씨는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 년 전 남편과 함께 밥을 먹던 이 사내도 똑같은 동작을 했었습니다. 밥을 먹기 전 항상 잠시 손을 모으는 사람이었지요. 윤 씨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스스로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내는 천천히 밥을 먹었습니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소중히 떠먹는 모습이었지요. 밖에서는 여전히 눈이 내렸고 방 안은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묘한 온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삼 년 만에 윤 씨의 집에 찾아온 사람의 온기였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난 뒤 사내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마님, 제가 사 년 전 고을을 떠난 것은 사또의 명 때문이었습니다. 윤 씨는 사내를 바라보았습니다. 사또는 제가 문서를 너무 자세히 본다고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내쫓았지요. 하지만 떠나기 전 마님의 남편께서 제게 은밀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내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만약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장독대 뒤 상자를 꼭 지키라고, 그리고 언젠가 진실을 밝힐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내는 윤 씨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떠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마님의 남편을 지키지 못한 것이 평생 한이 되었습니다. 윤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등불 쪽으로 다가가 심지를 다듬었습니다. 불꽃이 잠시 흔들리다가 다시 밝게 타올랐지요. 어떤 말보다 그 침묵이 깊었습니다. 사내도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불빛을 바라볼 뿐이었지요.
눈은 밤새 내렸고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긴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이 그쳤습니다. 윤 씨는 장독대 뒤로 갔습니다. 그리고 눈을 치우고 땅을 조금 파서 깊이 묻어두었던 나무 상자를 꺼냈습니다. 상자 안에는 낡은 종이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기록이었습니다. 도장이 찍혀 있고 날짜와 함께 여러 이름이 적혀 있었지요. 하지만 절반은 찢겨나간 상태였습니다. 윤 씨는 그것을 사내에게 보였습니다. 사내는 품에서 아전이 남긴 종이 조각을 꺼냈습니다. 두 조각을 나란히 놓자 마치 처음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맞아떨어졌습니다. 완성된 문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또의 명으로 세금 장부를 조작함. 실제 거둔 세금과 상부에 보고한 세금의 차액은 사또가 취함. 이를 알게 된 자들은 모두 사고로 처리됨. 그 아래에는 일곱 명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윤 씨 남편의 이름도 죽은 아전의 이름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윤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남편은 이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을 남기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것이지요. 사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폭설이 그친 다음 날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포졸들이 고을 곳곳을 돌아다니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또의 명이시다. 수상한 사람을 보면 즉시 관아에 알리도록 하라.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 걸까? 혹시 아전이 죽은 것과 관련이 있는 것 아니겠소? 포졸들은 윤 씨 집 앞에도 들렀습니다. 대문 앞 눈 위에 새로 난 발자국을 유심히 살폈지요. 윤 씨는 대문 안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날 저녁 사내가 말했습니다. 이제 떠나겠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마님께 화가 미칠 것입니다. 사내는 품에 문서를 넣고 일어섰습니다. 그때 윤 씨가 처음으로 고개를 들어 사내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도망치지 마세요. 사내가 멈칫했습니다. 윤 씨가 이어 말했습니다. 남편도 그 아전도 모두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당신만 살겠다고 또 사라지지 마세요. 사내는 한참을 윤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이튿날 아침 관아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사또께서 윤 씨 마님을 부르십니다. 윤 씨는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관아에 도착하자 사또가 부드러운 미소로 맞이했습니다. 윤 씨, 오랜만이요. 사또는 윤 씨를 서재로 안내했습니다. 차를 내오게 하고 정중하게 자리를 권했지요.
요즘 고을이 어수선하오. 아전이 갑자기 죽고 이상한 소문도 돌고 그러니 말이오. 사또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갔습니다. 듣자 하니 윤씨 댁에 낯선 사내가 드나든다고 하던데 사실이오? 윤씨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폭설 때 길을 잃은 머슴을 하룻밤 재워준 것뿐입니다. 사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책상 위에 은전 주머니를 놓았습니다. 윤 씨는 과부의 몸으로 혼자 사는 것이 힘들 것이오. 이것을 받고 그 사내가 어디로 갔는지만 알려주시오. 사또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의 일은 모두 묻어주겠소. 윤 씨 남편의 일도 더 이상 들추지 않을 것이오. 윤 씨는 은전 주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아마도 꽤 많은 돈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과부 혼자 몇 해는 거뜬히 살 수 있는 돈이겠지요. 하지만 윤 씨는 그것을 밀어냈습니다. 사또, 저는 이것이 필요 없습니다. 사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윤 씨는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눈 오는 밤마다 사람 하나씩 없어지는 고을에서 저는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습니다. 윤 씨는 사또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남편도 그렇게 죽었습니다. 아전도 그렇게 죽었지요. 이제 다음은 누구 차례입니까? 사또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윤 씨, 조심하시오. 말을 잘못하면 화가 되돌아올 수 있소. 하지만 윤 씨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남편을 잃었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윤 씨는 일어서서 문 쪽으로 향했습니다. 사또께서는 두려우실 것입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윤 씨는 관아를 나왔습니다. 등 뒤에서 사또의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지만 윤 씨는 고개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그날 밤 윤 씨는 향약의 어른을 찾아갔습니다. 향약 어른은 고을에서 가장 연로하고 존경받는 분이었습니다. 윤 씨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르신, 들으실 말씀이 있습니다. 향약 어른은 윤 씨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었습니다. 남편의 죽음, 아전의 죽음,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말입니다. 증거가 있소? 윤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있습니다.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튿날 훈장도 찾아갔습니다. 고을의 글 아는 사람들에게도 은밀히 소식을 전했지요. 그렇게 사흘이 지나자 고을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이번에는 과부 윤 씨에 대한 소문이 아니라 사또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또가 세금을 착복했다더라. 그래서 알게 된 사람들을 모두 없앴다고 하네. 소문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포졸들이 윤 씨 집을 찾아왔습니다. 사또의 명이다. 윤 씨는 관아로 가야 한다. 하지만 윤 씨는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예상하고 있었으니까요. 윤 씨가 대문을 열자 밖에는 포졸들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향약, 어른, 훈장, 그리고 고을의 여러 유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향약, 어른이 포졸에게 말했습니다. 윤 씨를 함부로 데려갈 수 없소. 우리도 함께 가겠소. 포졸들은 당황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었지요. 결국 모두가 함께 관아로 향했습니다. 그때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관아 마당에는 이미 많은 사람이 모여 있었습니다. 소문을 듣고 몰려온 고을 사람들이었지요. 사또는 서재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향야 어른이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또, 나오시오. 고을 백성들이 묻고자 하는 것이 있소. 잠시 후 사또가 굳은 얼굴로 나왔습니다. 무슨 소동이요? 향야 어른은 윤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윤 씨는 품에서 두 조각의 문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높이 들었지요. 이것이 증거입니다. 사또께서 세금을 착복하고 이를 알게 된 사람들을 죽인 증거입니다. 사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것은 거짓이오. 누가 그런 것을 조작했소? 하지만 윤 씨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제 남편과 죽은 아전이 목숨을 걸고 남긴 기록입니다. 도장과 날짜가 모두 남아 있습니다. 훈장이 앞으로 나와 문서를 살폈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진짜 관아의 문서입니다. 위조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또는 변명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사또를 향하고 있었고 그 시선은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눈은 계속 내렸고 관아 마당은 점점 하얗게 변해갔습니다. 그날 고을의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향야 어른은 즉시 상부에 장계를 올렸습니다. 며칠 후 한양에서 어사가 내려왔습니다. 어사는 관아의 모든 문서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장부들을 찾아냈지요. 조사가 진행될수록 진실이 하나씩 드러났습니다.
아전의 죽음, 윤씨 남편의 사고, 그리고 지난 칠 년간 이름 없이 사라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모두 이어졌습니다. 어사는 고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또가 세금을 더 걷어 사복을 채웠습니다. 이를 알게 된 사람들은 모두 사고로 죽었습니다. 아전이 죽던 날 저도 관아 근처에서 소리를 들었습니다. 증언은 쌓여갔고 진실은 점점 명확해졌습니다. 어사는 윤 씨를 불렀습니다. 윤 씨, 당신의 용기가 이 고을을 구했소. 윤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다만 남편이 남긴 것을 지켰을 뿐입니다. 어사는 그 문서 조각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남편은 훌륭한 분이었소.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요. 윤 씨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눈을 감고 남편을 떠올렸습니다. 이제야 남편의 한을 조금이나마 풀어줄 수 있게 된 것 같았습니다. 조사가 끝나고 사또는 결박당했습니다. 관아 마당에 끌려 나온 사또의 모습은 초라했습니다. 예전의 위엄은 온데간데 없었지요. 어사가 판결을 내렸습니다. 사또는 직권을 남용하여 백성의 재물을 착복하고 이를 알게 된 사람들을 죽였다. 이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다. 사또는 한양으로 압송되었습니다. 고을 사람들은 관아 앞에 모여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이제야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의 한이 풀렸소. 또 누군가 덧붙였습니다. 윤씨 덕분이요. 과부의 몸으로 얼마나 무서웠겠소. 사람들은 윤씨를 바라보았습니다. 윤씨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다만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서 있을 뿐이었지요. 그날 겨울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오랜 눈보라가 끝나고 처음으로 햇살이 고을을 비추었습니다. 고을 사람들은 처음으로 겨울이 끝나는 소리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일이 정리된 후 사내가 윤 씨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바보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선비였지요. 마님, 이제 저는 떠나려 합니다. 윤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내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그날 밤 왜 저를 위해 문을 열어주셨습니까? 과부의 집에 남정네를 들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아셨을 텐데 말입니다. 윤 씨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눈 오는 밤은 사람을 가장 솔직하게 만든다고 생각했습니다. 윤 씨는 사내를 바라보았습니다. 당신의 목소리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진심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당신을 믿었다는 것을 알았지요. 사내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마님의 은혜를.
윤 씨는 작은 보따리를 내밀었습니다. 길에서 드시오. 사내는 그것을 받아 품에 안았습니다. 그리고는 대문을 나섰습니다. 윤 씨는 대문 앞에 서서 사내가 멀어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눈 덮인 길 위로 사내의 발자국이 하나씩 찍혀갔습니다. 대문은 다시 닫혔습니다. 하지만 이번 겨울 윤 씨 집의 등불은 예전보다 조금 늦게까지 켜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지킨 사람들이 있고 함께 싸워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지요. 윤 씨는 남편의 위패 앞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편히 쉬세요. 당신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밖에서는 눈이 그쳤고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실은 눈처럼 쌓여도 결국은 드러난다고 말입니다. 아무리 깊이 묻어도 아무리 오래 숨겨도 언젠가는 세상에 알려지는 것이 진실이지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침묵하지 말라고, 외면하지 말라고, 작은 용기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든다고 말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